잘 지냈니?
안녕하셨어요.
앉아.
네.
난 잘 지냈어. 요즘 신변 정리하고 앞으로 할 거 계획 짜고 있어. 잘 살고 싶어. 네 생각 가끔 나고 걸려서 정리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보자고 했어.
네.
보기 좋아 보인다.
괜찮아요.
난 남편하고 좋아. 전보다 훨씬 좋아졌어. 너한테 감사해야 되니? 우리 결혼 생활 우리도 몰랐었는데 그때 가장 위기였었던 것 같아. 너 때문에 위기인 줄 알게 됐어. 지금 좋아, 남편하고 나. 연애하는 기분이야. 넌 남편하고 어때?
같이 살기로 했어요. 동네도 떠나지 않기로 했어요.
남편은 널 받아줬니?
우리 둘이 쌓아왔던 게 많아요.
잘 살아. 그렇다고 널 용서한다는 건 아니야.
네.
은영이하고 민수는 두 사람 알아서 하게 둘 거야. 사랑해서 결혼한다고 하면 하라고 할 거야.
네.
그렇지만 안 했으면 좋겠어. 걔들 사랑 아니면 좋겠어. 시간 지나 변하는 사랑이면 좋겠어. 앞으로 10년쯤 지나면 아무렇지도 않은 일이 될지 모르겠다.
네.
가족하고 절연하겠다는 거 실현 가능성 없는 일이라고 알면서도 걸렸어.
감사합니다.
뭐가?
다요.
언니 얼굴 빛나 보여요.
옛날에도 그랬어, 네가. 남편한테 사랑받는 여자 같다고. 그때 비참했어. 몰라서 한 말이겠지만 비이상하는 말만 골라 하더라, 넌. 받아.
남편이에요.
그러니까 받아.
어, 여보.
이따 상가집 가야 되니까 상복 좀 챙겨놔.
알았어.
밖이야?
어, 곧 들어갈 거야.
알았어.
이제 너 잊을 거야. 그러니까 너도 나 잊어. 피차 기억하는 거 상처잖아.
네.
나 먼저 일어날게. 나중에 나와. 같이 나가기 싫어.
네.